어제 브랜든 로이발과의 오 라운드 혈전을 펼치고 아쉽게 패배한 타이라 타츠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패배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브랜든 로이발에게도 정말 감사하고 미국까지 와서 날 응원해준 우리 팀에게도 감사합니다. 패배 후에 감정을 잘 추스렸지만 유에프씨 챔피언이 되고 싶었고 모두에게 조금이나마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반드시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브랜든 로이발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타이라 타츠로를 극찬했습니다. 기분 좋아. 이겨서 기쁘고 그 친구 정말 터프하네. 예상치 못한 부분이 많았고 우리 코너가 경기 중 전략을 바꿔야 했어. 마지막 라운드에는 우리 코너가 레슬링으로 일어서려는 거 그만하고 백을 내주지 마. 가드를 활용해서 일어나 라고 지시했는데 그게 큰 차이를 만들었어. 난 정말 내 가드에 대한 믿음이 있었지만 등을 대고 누우면 그 친구한테 빠져나가기가 정말 힘들었거든. 전혀 이런 걸 예상 못했어. 난 솔직히 걔 그냥 쉽게 이겨버릴 거라 생각했거든. 그 친구한테 정말 큰 리스펙과 찬사를 보낼게. 걘 언젠가 챔피언이 될 거라 백 퍼센트 믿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는 십이월 판토자와 아사쿠라 카이의 유에프씨 플라이급 타이틀전 백업 파이터로 들어갈 것임을 알렸고 본인의 다음 경기는 타이틀전이 될 거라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타이라 타츠로는 이천 년생 스물네 살밖에 안 된 젊은 파이터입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타격을 보완해야 한다는 걸 절실하게 느꼈을 텐데 타격을 잘 보완하고 돌아온다면 브랜든 로이발의 말처럼 유에프씨 챔피언이 될 가능성도 충분할 듯합니다. 또한 오는 시월 이십칠일 맥스 할로웨이와의 경기를 앞둔 유에프씨 페더급 챔피언 일리아 토푸리아가 경기를 앞두고 폭주 중입니다. 이번엔 인스타 라이브 중 유에프씨 웰터급 챔피언 벨랄 무하마드를 디스했습니다. 벨랄 대 샤브캇? 샤브캇이지. 벨랄은 페이크 챔피언이야. 걘 가짜야. 내가 볼 때 다시 컴백해서 벨트를 차지할 사람은 카마루 우스만이야. 우스만에게 쉬운 경기야. 라고 얘기했고 이에 벨랄 무하마드가 트윗으로 반응했습니다. 이 찌질이 포즈 취하려고 그 가짜 비엠에프 벨트 사지 않았냐? 조지아 버전의 콜비 코빙턴이 되기 시작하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일리아 토푸리아는 트윗으로 벨랄 사타구니 킁킁대는 무하마드 라고 얘기했고 이에 벨랄은 일리아가 자이 허버트에게 다운당했던 당시 짤과 함께 일리아 디디 토푸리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디디는 최근 미국에서 시끄러웠던 퍼프대디의 게이 파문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에 일리아는 no finish, no knockout, no knockdown, no 여자친구, no 자식. 벨랄은 남자 혹은 여자 모두 피니시 해본 적이 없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에 벨랄이 어떤 여자도 피니시 해본 적이 없다는 라인은 성적인 의미의 디스로 보입니다. 이에 벨랄이 반응했습니다. 이젠 밈에 있던 걸 그대로 베끼고 있네 라고 얘기하며 일리아가 다음과 같은 본인 밈을 그대로 베꼈다 얘기했습니다. 또한 벨랄은 폭소하는 이모티콘과 함께 다음과 같은 짤을 올리며 일리아가 코너 워너비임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일리아가 벨랄이 피니시가 없다 얘기했는데 벨랄은 유에프씨에서 세 차례 피니시 승이 있습니다. 그리고 벨랄이 여자친구가 없고 자식도 없다 얘기했는데 벨랄의 여자친구나 와이프에 대해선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이를 구글에 검색해보니 지난 칠월에 이센셜 스포츠에서 벨랄 무하마드의 와이프가 누구인가 유에프씨 스타는 결혼을 했나? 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 내용을 보면 벨랄 무하마드는 사생활을 보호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결과적으로 온라인에는 아내나 여자친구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유에프씨 스타가 래퍼이자 가수인 도자캣과 사귀고 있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보도는 어느 쪽도 확인하지 않았고 이로 인해 그들의 의혹에 대한 추측은 종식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무하마드가 결혼했거나 연인 관계에 있다는 보도는 없습니다. 이런 기사 내용이 있는데요. 벨랄은 독실한 이슬람이고 이슬람에서는 결혼 전 관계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래서 이슬람권 국가들은 일찍 결혼하는 경향이 있는데 미국 태생인 벨랄도 일찍 결혼을 한 상태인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어쨌든 일리아 얘기로 돌아가 보면 일리아가 하빕 패밀리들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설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일리아는 이슬람 마카체프의 실력에 대해서는 인정했습니다. 이슬람은 터프 가이고 좋은 챔피언이야. 걘 그 위치에 있을 만한 자격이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야. 이슬람은 좋은 챔피언이고 그래서 옥타곤에 함께 서고 싶은 거야. 걘 벨랄과는 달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코너 맥그리거와 하빕 패밀리 그리고 맥스 할로웨이까지 광역 도발을 이어가고 있는 유에프씨 페더급 챔피언 일리아 토푸리아는 오는 이십칠 일 아부다비에서 맥스 할로웨이를 상대로 페더급 타이틀 일 차 방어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또한 메랍의 유력한 다음 상대인 유에프씨 밴텀급 랭킹 이 위 우마르 누르마고메도프가 최근 인터뷰를 통해 메랍이 본인을 피하고 있다 주장했습니다. 메랍은 멘탈 게임을 하고 있어. 내가 라마단에 싸우지 않을 걸 알면서도 삼월에 싸우겠다고 하잖아. 삼월 내내 라마단인데 말이야. 그런 모습이 정말 안 좋아 보여. 나한테 겁먹어서 피하려는 것처럼 보이잖아. 어떻게 챔피언이 상대를 피하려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돼. 만약 나와 싸우지 않을 거라면 난 기다리지 않을 거야. 오월, 유월, 칠월, 여름까지 기다리지 않을 거야. 라마단 두 달 전에 싸우고 싶고 그저 자주 싸우고 싶어. 어떻게 될지 두고 보자고 라고 얘기했습니다.